어, 최원영 선생님께서는 종로구 평창동 주민자치회 회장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삼 일 서울민회 위원으로도 활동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직접 민주주의나 주민자치를 위한 시민사회의 역할이나 지향점에 대한 고민이 남다르실 것이라 그런 활동 경험과 의견을 여쭤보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권자 전국회에서 일하고 있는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원영입니다.
네. <laughs> 네, 평창동 주민자치회 회장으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먼저 우리 선생님 소개와 또 어떻게 해서 주민자치의 일을 하게 되셨는지 동기가 궁금합니다.
아, 예. 어, 저는 아, 한국지역사회 교육협의회에서 시민활동가자 부모교육 강사로서 예, 건강한 가정 만들기, 어, 즐거운 학교 만들기, 활기찬 지역사회 만들기라는 어, 세 가지 핵심 가치로 어, 이십 년 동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부모 자격증 있으세요?
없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네. 어, 우리가 흔히 운전을 하려면 운전면허증이 필요하다고 하죠. 그리고 보일러를 놓-, 놓으려고 해도 보일러 기사 자격증이 필요한데, 어, 우리가 하물며 소중한 생명을 낳고 기르는데 준비 없이 부모가 되어서, 어, 아마 세상에 자녀에게 상처를 주고 싶은 부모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예, 무의식 중에 상처를 주는 일이 흔히 있게 됩니다. 어, 근데, 어, 저는 문제 부모 뒤에는, 아, 문제 자녀 뒤에는 문제 부모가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앞으로도 제가, 아, 함께할 운동이고, 어, 부모교육, 어, 전문성 한 가지가 뭐 물론, 에, 건강한 가정과 즐거운 학교, 활기찬 지역사회 이 운동을 같이 아우르고는 있지만, 어, 그래도 제가, 어, 이 년 전에 집수리를 하면서 느꼈던 게, 아, 명색이 소통을 전문으로 하면서, 아, 정말 이웃 간의 소통이 이렇게도 어려운가.
음. 음.
네, 그러면서, 아, 제가 좀 더 마을로 들어와 봐야 되겠다.
음.
아, 이런 뭐 계기가 되었고, 어떻게 보면 저는, 어, 느닷없이 주민자치의 일을 했다라기보다는, 아, 제가 일하던 곳이 이 지역사회 교육협의회다 보니, 어, 건강가정지원센터와 연계해서 일을 하기도 하고, 음, 이십 년 동안 어쩌면 학부모, 위기가정, 어, 이런 것들이 관심사였고 지역사회 일들이 관심사였죠.
음. 음. 네. 음.
어, 그런데 이제 일의 범위가 전국이자 서울시였다면 오히려 이제 범위를 좀 좁혀봐서 지역사회로 좀 더 가까이 온 곳이고 이웃과 즐겁게 소통하고 행복한 마을을 좀 더 꿈꿔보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아, 우리 회장님께서 그러면 이제 주민자치 활동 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되나요?
네. 아, 저희는 주민자치회 활동은 작년 오월에 발족해서 오늘이 어, 분과위원들을 분과원, 분과회를 만든, 예, 딱 그날입니다.
예. 네. 네. 아, 딱 일 년 되신 거네요.
예. 네, 딱 일 년 되는 날입니다.
아, 네.
예.
그럼 일 년간 정말 바쁘게 사셨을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이 어, 생각하시는 이제 주민자치, 주민자치회, 이걸 정의를 좀 내려주신다면 경험을 바탕으로.
예, 예, 예. 예, 예. 아, 아, 네, 네.
네.
어, 저는 지역, 어, 주민자치는 어, 민주주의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주권자인 주민의사에 따라 어, 주민이 주민을, 주민을 위해서 정부나 마을을 어, 운영하는 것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민이 주인이 되어서 마을의 문제를 함께 논의하고 주민이라면 누구라도 어, 직접 참여해서 일정 부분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어, 지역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어, 복지와 어, 자치의 출발이자 중심이 되는, 예, 주민이 처음 만나는 대한민국의 가장 작은 정부, 어, 어쩌면 가장 작은 마을공화국, 그런 공동체가 어, 주민자치라는 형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음, 음. 어, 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동체라는 말을 흔히 하기도 하죠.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공동체가, 아, 공동체를 딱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어, 꼬문이라는 라틴어에서 이게 서로 간에 선물을 준다라는, 예, 그런 것에서 유래했다고 하죠.
음, 음. 아, 네.
그래서 서로 다른 가치관, 사실 주민들을 만나다 보면 저희 평창동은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해요.
음, 네.
아, 학력의 스펙트럼도 어, 저희 지금 주민자치에서 법, 어, 로스쿨 교수님부터 실제 청소를 하시는 분까지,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런 부의, 부도, 평창동은 굉장히 부, 빈부의 스펙트럼도 너무 다양하고, 그래서 이런 서로 다른 가치관, 생각, 경험치들을 정말 모두 함께 모여서, 어, 정말 서로에게 성장이 되고, 어, 서로에게 선물이 되는, 어, 진정한, 예, 공동체가 어쩌면 주민자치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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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음, 아,
네.
아, 네. 아, 방금 이제 평창동이 스펙트럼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뭐 저도 평창동을 한 번 가본 적이 있는데, 아, 갔다 와서 맥주 한 잔을 안 기울일 수가 없는 너무나 부유한 동네였던 기억이 나요.
음. 네네. 아, 네. 아, 예. 예.
<laughs> 그랬는데, 실제로 이제 평창동에서 주민자치 활동을 하시다 보면 우리 관심 있는 분들께 평창동에 대한 소개?
예. 네.
그래서 실제 평창동 주민자치회나 혹은 평창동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하게 좀 먼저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음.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희 이제 평창동, 어쩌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네.
평창동에 지금 시범 그 종로에는 평창동, 혜화동, 창신 삼동 이 세 개가 시범동인데, 어, 평창동의 주민자치의 성공은 우리나라 주민자치의 성공이 아닐까 <laughs> 저는 나름 이렇게 정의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아, 어, 예.
아, 방금 말씀드렸듯이 작년 오월에 예, 주민자치회를 발족하고 보름 만에 분과가 만들어지고 의제 발굴하고 공청회하고 주민총회 거쳐서 아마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숨가쁘게 달려왔어요.
예. 음. 네. 음.
아, 이번에도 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국가적으로 엄중한 시기잖아요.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스크를 쓰고 그 왜 사업에 따라서 꼭 그때 아니면 실행을 못하는 장단극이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음.
예, 이런 사업들을 실행하면서 아, 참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했다 이렇게 좀 만나면서 서로가 이웃을 알고 그리고 마을의 현안에 대해서 이제 더 눈을 뜨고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런 출발들.
음.
그래서 현재 저희가 주민자치위원이 오십 명이다가 조금 줄어들었어요.
네.
이제 이게 활동을 게으르게 하면 우리나라의 새치기라 그래서 좀 이제 쉬게 이제 근데 오십 명이다가 지금 마흔네 명이 됐고, 다섯 개의 분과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 네. 음.
근데 어, 음, 지금 어떻게 제가 이제 연간 사업서를 오늘은 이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고 갖고는 왔는데요.
음. 음.
음, 제가 이렇게 딱 내용을 딱 보니까, 아, 제가 너무 근, 어, 이게 정말 근사하게 써놨어요.
네. <laughs> 예.
<laughs> 예, 연간 사업서의 사업 목표가 직접민주주의 활동을 통해서, 음, 참여의식을 고양하고, 예, 풀뿌리 자치문화를 활성화하고 주민 역량을 강화해서 경제적 민주화로 연결되는 건강하고 따뜻한, 예, 공동체 만들기라고 써놨어요.
네. 네. 음. 네.
그런데 이걸 하나하나 떼어보면은 사실은 이제 우리가 더 아까 지금 삼일 민회를 언급하고 마을 공동체 우리가 이제 공부 어떤 분과 활동을 했듯이 제가 연계해서도 더 배우고, 어, 또 제가 익혀서 함께 또 나눠야 될 그런 시민사회 영역과도 연결되는 지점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저희는 현재 그 뭐 특히 평창동만의 뭐라고 한다면은 그 이게 지금 개울가 미니멈 음악회 사업인데, 음, 평창동은 어, 예술고등학교가 있고, 어, 전문 예술가들이 많이 살고 계셔요.
음. 네. 아.
예, 그래서 평창동만의 특성을 살려서 뭐, 어, 미니멈 음악회 다른 데도 있을 수 있지만 좀 이런 특성을 살려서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네. 어.
예고생들도 활용을 할 수 있고, 예, 그, 그리고 또, 어, 평창동에 보면 굉장히 숲과 이렇게, 예, 많죠.
네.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점차적으로 예술가의 의자라든지 해서 좀 쉼터도 좀 멋지게 만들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진짜 주민자치를 하고 보니, 아, 어, 특정 사업에 대한 예산이 아니라 일정한 예산을 주고 어, 자율적으로 사업을 기획하고 집행하도록 어, 책임과 권한을 부여해야 하는 게 실질적인 주민자치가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을 예, 해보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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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저희가 그 몇 분 앞, 앞서서 몇 분 더 이제 주민자치 활동하시는 분들 인터뷰를 했는데 다 말씀하시는 게 유관 단체와의 문제에서 실제 예산 문제에서 자율성이 이제 보장되지 않으면서 활동의 한계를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음. 아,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우리 평창동도 그런 고민이 많으신 거네요.
예. 네. 예.
그렇다면 뭐 다음 질문에도 연관되긴 하지만 실제 주민자치회가 발전하려면 이게 유관 단체와 관계 기관과의 관계도 중요한 건데 뭐 그들의 사고방식의 변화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실제로 우리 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주민자치 활동성을 높이기 위한 뭐 방안, 뭐 예산 문제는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이제 좀 더 연관시켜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예. 네. 네, 네. 예. 아, 예. 뭐, 저의 뭐 경험이 짧아서 이제 뭐 이렇게 온도가 다를 거예요.
<laughs> 음, 음,
사람마다 또 그런 게 다르겠지만, 음, 아무튼 기존 행정조직과의 관계는 좀 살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제가 이제 주민자치의 그 경험이 짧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게 주민자치 이상이 어딨냐, 도대체 정부 영역이냐, 이게 시민사회 영역이냐, 사적 영역이냐, 공적 영역이냐, 도대체 이게 마구 혼용되는 느낌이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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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가 하면 저러고 저런가 하면 이러고.
음, 음,
그리고, 그리고 구나, 이게 구청장의 의지? 구의 의지라고 해야 될지 뭐 잘은 모르겠는데, 예, 구마다 동마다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이게 오늘 또 이제 저희가 민관협력회의라고 오늘 아침에도, 그러니까 저희가 아홉 시 사무국 회의, 그 다음에 열 시 민관협력회의, 숨가쁘게 오늘, 오늘도 회의를 했는데, 음, 제가 이제 이게 기존 행정조직의 하부 조직인지, 그러니까 느끼는 체감 온도예요.
음, 음, 네, 어, 음, 음, 네,
반대로 읍면 동사무소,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네, 네,
이것들의 에, 역할을 대신하는 게 주민자치 조직인지, 아니면, 어, 읍면 동사무소를 지휘 감독하는 기관인지, 어, 어떤 협력 모델에 대한 구체성이 좀 너무 없다라는, 어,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음, 어, 어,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실제 그 어, 종로구에서 처음에 그 민간 협력회의를 그러니까 들어갔는데, 어, 민간 협력회의가 저 진행이 됐는데 어, 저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음.
민간 협력회의면 우리가 발족을 했으니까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랬더니 어, 마을 마자 지원센터에 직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는 이게 아닌 것 같다.
음.
우리의 중간, 그러면 그들이 우리의 중간 조직이냐 제가 여쭸어요.
음. 네.
적어도 이제 민의 대표라고 하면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우리가 민간, 우리가 발족이 되기 전에는 어떤 중간 조직에 마자가 들어가는 것이 맞지만 어, 지금 이제 발족이 되고 나서는 어, 민의 주체로서 우리가 함께 또는 그들도 함께 가거나 함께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제기를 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이런 구체적인 모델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조금 더 단, 어, 구체성이 좀 확립이 돼야 되지 않을까.
네. 음.
뭐 이것도 점차 되겠지요.
음.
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어.
네.
네. 아, 그럼 앞으로의 과제가 또 있는 거네요.
예, 예.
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또 연계돼서 실제로 이렇게 그들과의 관계를 해나가시면서 방금도 이제 문제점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더 이제 좀 무엇이 문제라고 느껴지시는지 같이 겸해서.
네.
네.
네, 뭐 그 연장선에서, 그러니까, 어, 실제 그 어떻게 보면, 음, 아까 합의라고 했나요?
네.
협력 모델이라고 했죠.
네. 네.
근데 어, 주민자치에 대한 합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주민자치 제도를 설계하는 사람과 그 주민자치를 실제 경험해야 하는 그 우리 주민자치위원들 간의 예, 그 인식이나 관점의 차이가 좀 혼란이 있다고 봐요.
네. 음. 네. 음. 음.
어, 저희는 주민자치회를 하면 구의원들이 꼭 들어와요. 어, 구의원들이 이제 인사를 하고 가고.
음.
근데 뭐, 어, 제가 한 번은 질문을 회의에 참관을 하겠다 그래서 감사하다면서 이제 질문을 던졌는데 뭐 관심을 가져주는 거 고마운 일인데 이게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입법자가 행정까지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들 조례를 구, 구의원이 만드는데 어, 도대체 어떤 포지션으로 우리를 고문이라고 돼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우리가 과연 이 부분을 어떻게 함께 해야 될지 어, 사실은 좀 이런 부분도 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가 아닌가.
음. 음. 음.
예, 뭐, 그리고 실제 뭐, 예, 개선이라고 해야 되나?
음.
뭐 느껴, 느끼는 부분은 어, 간사가 같은 경우도 무보수 명예직이라고 그래요.
음. 네. 음, 어,
근데 과연 그게 음, 업무를 잔뜩 부여해놓고 어, 무보수 명예직으로 볼 것인가?
어, 음, 음,
아, 물론 백만 원은 구에 따라서 우리는 백만 원을 받긴 합니다.
음,
네 시간만으로 일이 해결되지가 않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 부분, 어, 그리고 음, 예, 이제 이번에 그 선거법 같은 경우도요.
음, 네,
어, 제가 이제 느끼는 거는 뭐냐면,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은 뭐 선거의 중립 의무, 어, 이걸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 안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목소리들을 낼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주민자치라고 말하면서, 구의원들은 당신이 원하는 지지 정당을 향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참여하고 하는데, 우리는 지금 돈을 받는 월급쟁이도 아니고 왜 이 법으로 묶어놔서, 예, 우리들의, 우리가 원하는 오십 명이라면 오십 명의 주, 각각의 다른 정당도 좋고 각각의 정치적인 어떤 것들을, 목소리들을 낼 수 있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열일곱 개 동의 총무에게 한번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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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리 주민자치위원장과 회장들이 모여서 어, 후보들을 오히려 초청해서 어떤 정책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주민자치위원만이라는 것만으로 이렇게 배제되는 것보다 들어보자.
음, 음, 네,
우리가 공청회를 여는 것은 어떻느냐라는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아무튼 어, 실제 실행해 보면서는 이런 이제 그 연장선에서 정부와의 관계, 그리고 실제 나의 자신의 그 어떤 신분상의 포지션, 이런 것들이 에, 좀 명료하지 않은 어떤 것이 있지 않나.
네, 음, 음,
네, 주민자치가 아까 제가 첫 번째 뭐 주민자치가 무엇이냐라면 제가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라고 하면서 가장 비문, 비민주적이라고 할 수 있는 형태가 에, 어떻게 보면 대의민주주의의 보완으로서 이 주민자치가 들어와야 될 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제약을 받고 있지 않나, 현실법에서는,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잘 몰라서 주민자치위원이나 주민자치회장이란 지위를 가지고 있으면 선거활동을 못하는 건가요?
네. 네, 못하고 선거법상 제한을 받아서, 그러니까 이게 어, 구의원들은 늘 와서 상시 선거 활동이에요.
어, 어, 네. 음,
인사하고 가고 주민들 만나고 가고 그러면서 이게 우리의 견제 세력인가, 우리를 도와주는 세력인가, 참 그 묘한 관계를 가지게 돼요.
음, 음, 음,
왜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선거법상 위반이라고, 어, 저희 부회장이 지금 공석 상태예요.
음, 네.
어, 선거, 어, 캠프에 도우러 가면서 예, 그걸 하고 내고 가야 하는데, 저는 오십 명의 위원들이 각각의 정-, 다른 정당이 될 수도 있고 각각의 어떤 목소리들을 낼 수 있는 게 오히려 주민자치여야 되지 않나, 저는 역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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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공무원이 아닌데도 그런 거네요?
네, 그또 월급을 받지도 않고 공무원도 아니고, 네, 구의원은 월급도 받고 <laughs> 선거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에 가고, 네, 뭐 우리는 왜 우리를 묶어놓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 아, 아, 네. 어, 음, 아, 아,
그럼 선거법이라고 하는데 그 선거법이라고 하기에는 왜 우리를 묶냐고요. 너무 개선을 거기서 돼야 될, 그 바뀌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음, 음, 음,
그리고 조, 조례를 왜 그들만의 조, 그들이 구의원이 조례를 만드는데 실제 우리의 대표성을 가진 사람이 그 부분에 들어와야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우리는 세칙에만 들어와서 큰 운영 모법을 가-, 바꿀 수는 없고 세칙에만 들어오는데 우리가 모법에 우리가 관여해야만 진정한 주민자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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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위치가 참 애매모호한, 어쩔 때는 공무원, 어쩔 때는 활동가, 이런 식으로 활동이 참.
네. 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저는 이제 주민자치가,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앞으로 가야 할, 예, 어떤 대민주주의의 보완으로서 가장 좋은 제도가 아닐까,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음, 큰 의의가 있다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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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네.
네.
많이 배웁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아까도 이제 초반에 뭐 삼일민회 말씀도 하셨고 실제 삼일민회 활동을 또 위원으로 하고 계신데 이제 주민자치를 실현하기 위한 이런 직접민주주의가 워낙에 대세인 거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런 관점에서 외부에 이제 직접민주주의 실현을 위해서 활동하는 타 단체들이나 혹은 뭐 다른 지역 주민자치회 이런 곳과의 소통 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은 없으신지 실제 활동을 해보시면서.
어, 음, 저게 뭐 소통, 지금 이제 여기 장이 마련된 거, 삼일민회라든지 이런 장이 마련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고, 어, 저번에 우리 또 워크샵을, 예, 이렇게 하면서, 어, 일단은 제가 조금씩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예, 그래서 제가 이게 또 여기서 눈 뜬 것만큼, 아, 마을에서도 함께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예, 늘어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이런 삼일 민회라든지 이게 좀, 좀 더 이런 공부를 많이 한 조직의 어떤 구성원들이 다시 또 역으로 마을의 활동을 도와주시는, 예, 이렇게 연관되는, 예, 이런 소통의 장, 교류의 장, 예, 이런 것이 좀 더 마련되고, 그리고 이제 주민자치회가 음, 그 어떤 성장할 수 있는 그 어떤 모델들을 물론 여기 자치회 내에서도 고민하겠지만, 음, 좀 더 많은 고민을 해서 좀 이제 적극적으로 좀 마을로 함께 와주셨으면, 예, 그런 생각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어. 음. 네. 음, 네. 아, 음, 음. <laughs>
네.
네. 아, 이렇게 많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보면은, 이제 평창동이 실제 이제 어떻게 운영되는지 궁금해서 주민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네.
주민자치회, 음,
아, 네. 주민들 처음에는요, 저희가 아, 열아홉 명이 원래 기존 주민자치위원회를 하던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네. 아, 네. 아, 예.
아, 처음에 분위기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왜 어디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음, 음, 아, 음,
어, 주민자치. 저는 그 과거의 경험들, 주민자치위원회의 경험들을 주민자치회로 이어지는 어떤 역할을 바랬는데 굉장히 약간은 어떤 그 출발점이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주민자치위원회는 뭐 우리가 흔히 그냥 공부할 때 민과 관과 어떤 그게 이렇게 다르다라는 어떤 뭐 그 다름이 크게 다름도 아닌데 이어짐에 있어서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었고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어, 그런데 이제 서서히 돌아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어, 핀둔이라 그래서 이제 주민들을 상대로 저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어, 타인의 잘못은 음, 그 사람의 성장을 위한 거면 그 사람 앞에서만 말하자.
음,
그런데 그 사람이 없을 때는 장점만 말하자.
음, 네, 음,
이런 이제 뭐 사소한 원칙이지만 마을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와, 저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잘하나 보자도 있고 뭐 이렇게 비난이 섞이는데 어, 여기 오면 항시 뭔가 즐거운 이야기, 긍정적인 이야기, 잘해보자는 이야기, 어, 그러다 보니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한 사람씩, 예, 이렇게 어, 저절로 오는 어떤 그런 힘, 예, 그런 걸 느끼고, 아, 그리고 또 모이다 보니까 뭐 이게 겨울에 어르신들 그 팥주머니 손난로 따뜻하게 하는 거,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작은 일을 하나씩 해보는데, 음, 어, 그런 거로 인해서 서로의 그 연결감, 따뜻함, 예, 예, 이런 걸 느끼면서 좀 점점 인원이, 예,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래, 진성회원이라 그러나, <laughs> 예, 그동안은 이제 이렇게 겉을 돌았다면, 예, 그래서 아, 이건 참 재미있는 일이겠구나, 예, 그래서 이제 자주 나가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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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아, 음, 음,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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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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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는 그랬어요.
음. 아,
너무 심각하지 말고 좀 밖으로도 좀 나가보자.
네. 음.
그랬는데 코로나.
<laughs> 코로나.
<laughs> 예, 예, 코로나. 예, 잘 극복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것 또한.
네.
네.
음. 아, 네. 긴 시간 동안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혹시 이제 마무리하면서, 어, 우리 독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나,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laughs> 네, 뭐 아직 주민자치에 대한 예, 경험은 짧습니다.
네. 음, 음,
예, 근데 이제 이런 짧은 경험이지만 진솔하게 제가 이런 걸 겪었던 것들, 경험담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주민자치를 앞으로도 또 예, 시작, 새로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음, 음, 네. 네.
어, 저는 제 명함 뒤에 디에이치 로렌스의 시를 적어놨어요. 예, 혁명을 하려면, 예, 웃고 즐기며 하, 어, 하라는 제대로 된 혁명이라는 시가 인용되어 있는데요.
음, 음, 음,
예, 그 주민자치 일을 하면서 많이 웃고 즐기, 주민들과 즐기고 노래하고, 어, 뭐 때로는 토론의 열기로 진지하고, 어, 우리가 꿈꾸는 세상을 향해서, 어, 먼저 나 자신을 변화시키고, 어, 그런 노력들, 예, 자꾸 서툰 발걸음들을 마을로 옮겨보는, 예, 그런 자, 그런 거, 그 자체가 바로, 어, 디에이치 로렌스가 말하는 혁명의 출발이자 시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 우리는 함께 끊임없이 성장하고, 예, 그 성장을 향해서 노력하는, 예, 그런 주민자치 일들을 해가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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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그동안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아, 네.
여기서는 위에 거.